나 척하는 수 없지.
아, 진짜 먹어, 진짜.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 이런 걸 왜 보내는 거야, 진짜.
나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한다고 그니까 춘자도 힘들어. 춘자 무서운 꿈꿨도 귀신 꿈꿨도.
개 그지 같다, 진짜.
응애 애기 춘자 배고파. 쪼꼬우유 주세요. 쪼꼬우유 주세요. 진케 리레 사례 먹으면 춘자 한강에 거스다이브 해버릴 거야. 진케가 귀여워. 춘자가 귀여워. 이 내가 더 귀여워. 춘자냥이는 영도가 제일로 좋다냥. 오빠들과 같이 보는 영도가 세상에서 제일로 달콤해. 꿀처럼 양양 달콤하다 양. 춘자는 영도가 너무 좋은걸? 우주 최강
그만해!
춘자와
그만해!
하면서 두창형 보는
그만해!
나의 귀여운 애교로 온 우주를 지배하겠어.
진짜 이해 안 됨.
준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